반갑습니다. 유기농 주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일 구월 십삼일 수요일 급등 예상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첫 번째 종목은 에스와이입니다. 지난주 제가 어, 비중 백 퍼센트로 보유해서 지난 금요일 시간의 상한가로 마감해 월요일 시초가 매도 계획까지 언급드린 종목입니다. 결과적으로 월요일 시초가 부근 매도 계획은 적중하면서 이후 이틀간 이렇게 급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다시 시간의 상승으로, 시간의 상한가로 발생한 이 상승 갭을 오늘 음봉으로 메우면서 현재 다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어, 하지만 오늘 시간의 거래에서 사 퍼센트 사강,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희 유기농 주식 채널에서는 당일 상한가 등 급등한 주도주와 시간의 급등 종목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순전히 유기농 상승 신호를 기반으로 예측으로만 매일 영상을 제작, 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와이는 지난주 한 차례 급등, 어, 한 차례 언급한 종목이라 상승 추세에 있는 테마 대장주의 흐름을 추적 관찰한다는 의미로 특별히 추천드리는 것이니 내일 한번, 어, 에스와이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내일 급등 예상 종목은 펄어비스입니다. 현재 이 년여 동안 게임 업종이 하락세를 지속하면서 웬만한 게임주들은 고점 대비 삼분의 일 토막에서 사분의 일 토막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최근 데브시스터즈가 급등했고 오늘 넷마블이 신작 기대감으로 급등하면서 게임 업종의 수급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펄어비스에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었습니다. 내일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씨이랩입니다. 에이아이 관련주로 올해 초 급등했다가 조정 구간에서 최근 주가가 바닥을 치고, 어, 땅 위로 싹을 틔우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늘 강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었으니, 어, 크게 급등해 있는 종목보다는 씨이랩처럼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이 더 유리할 수 있는 최근 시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내일 씨이랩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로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자율주행 테마입니다. 오늘 그동안 현대차 관련 자율주행 테마 대장주인, 어, 현대오토에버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폭락하면서 자율주행 테마주들이 동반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상한가 마감한 퓨런티어처럼 전일 미국 시장에서 급등한 테슬라 관련 자율주행 테마로 엮인 종목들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순환매 관점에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한, 어, 에이테크 솔루션은 내일 추가 급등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관점으로 오늘 양봉 마감했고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한 하이비전 시스템도 내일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애니능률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재료로 한 차례 이렇게 급등했다가 기간 조정 흐름에서 강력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애니능률은 지난 대선 테마에서 겪어봤듯이 급등의 끼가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현재 주가 또한 장기 하락 추세에서 어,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 과정의 초입에 위치해 있으니 매수 접근하기에도 부담이 없는 가격대가 되겠습니다. 내일 한번 애니능률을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은 로봇 관련주 중에서 두 종목 푸른기술과 이삭엔지니어링입니다. 먼저 푸른기술은 현대차 관련 로봇주이자 최근 철도주로도 부각되는 종목입니다. 한 차례 이렇게 상한가 이후에 오일선 이탈 음봉에서 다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삭 엔지니어링 또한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로서 어 역시 상한가 이후에 가격 조정을 거치면서 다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었습니다. 내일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내일 급등이 예상된 종목은 샘표식품입니다. 제가 이날이었죠. 어, 인산가와 샘표식품은 이제 오염수 테마로서 그 시세가 다 했으니 관심 종목에서 제외할 것을 제가 조언드리고 나서 이렇게 오 일 연속 어, 급락세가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급락세 이후에 최근 다시 바닥을 치면서 어, 최근 급등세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현재 다시 유기농 상승 신호가 발생되어 있어서 내일 추가 급, 추가적인 급등도 가능한 지금 샘표식품 주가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오염수 테마의 이 재료와 수급을 내일 한번 체크하시면서 어, 샘표식품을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매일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저만의 기법으로 백 퍼센트 예측의 영역이니 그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장중 시황과 주도 업종, 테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급을 고려해 종목을 장중에 압축해 가, 압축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점을 꼭 명심하셔서 내일도 수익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